가능한 도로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허가를 보시면 저 집도 저기도 지금 별장 하나 짓고 있는데 저기나 여기 밑에 한 지금 현재 한 두 개 정도 허가가 진행되고 있어서, 그리고 전기는 여기 있네요. 지금 전봇대가 여기 있어서 전기는 어디로 해도 보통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백 미터 정도까지는 기본요금 설치 비용만 해갖고 하기 때문에 비용 부담이 거의 없고, 수도도 보통 보면은 이제 이제 시상수도 부분을 가지고 이제 끌어오거나, 안 그러면은 시상수도는 요 아래쪽 정도까지는 와 있거든요. 주택까지는. 그러니까 그래 하든지 안 그러면 보통은 지하수를 많이 합니다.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지하수가 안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한 번도 거의 없다고 싶을 만큼 거의 다 지하수로 나옵니다.
음.
배수는 저기 고수 배수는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요?
예? 오, 가장 중요한 게 오폐수, 오폐수 플러스 우수 요 부분인데, 그거는 보통 이제 시도로가 있으면 이거, 이거랑 관련해 가지고 지금 요 밑에도 보, 요 바로 밑에도 보면은 지금 요 허가 해 가지고 뭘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은 요 아래쪽에 보면은 여기도 뭘 하고 있어요. 요 허가 내 가지고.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이제 이제 보통은 요 도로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내려갈 수 있도록 좀 설치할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설치가 안 돼 있으면
이건 설치는 시에서 하는 게 아니고 직접
이거는 할 수 없습니다. 이게 이제 기존에 뭐 기반 시설이 이제 주택이 뭐 다섯 가구 이상 되어 있으면 되는데 지금 한두 가구 보고 해주지는 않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가 지금 전원주택지예요?
안 놀아. 아,
주로는 전원주택지하고 여기 보면 원더풀 펜션이라는 게 있으니까 이제 펜션이랑 혹은 요, 여기서 조금 더 내려면
네.
외도.
글램핑장도 있고 그렇거든요.
아, 글램핑장도.
그러니까 여기에 좀 유, 저 상업적으로 유명한 거, 저, 어, 효용성이 좋은 거는 펜션이나 오토 캠핑장이라든지 뭐 요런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외도.
아, 이 동네가.
예, 예.
아.
그리고 망치는 이 지역 거제도 전체에서 펜션, 펜션, 펜션이 가장 많은 동네고요.
네, 네, 맞습니다. 시. 망치.
예.
망치 펜션이 많더라고요.
예, 가장 많은 동네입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서 어, 여기가 망치가 보면은 멀리 이제 그 와현, 아, 지세포, 와현, 구조라, 그리고 여기 망치, 학동, 해금강 이렇게 가는 한 가운데 정도에 있어요.
아. 음, 음.
그래서 어디로 가거나 여기를 근거지로 숙박 거점으로 하면 어디로 가거나 관광지로 갈 수, 가기가 용이한 지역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이게 가장 이제 펜션 숫자가 가장 많은 지역으로 보면 됩니다.
많고, 에이.
예.
오백 원 줘. 여기 이 위에 길로는 어디로 어디서 저, 저기 접어드는 겁니까? 밑에 쪽에.
요, 요쪽에서 망치 아래쪽에서 그
예.
길 두 개로 나뉘더라고.
갈라, 가, 갈라지는 길이 있어요. 그래서 이 차선으로 이렇게 오다 보면 이렇게 오면 오히려 저 아래, 아래 동네보다 위쪽이 내려오기가 더 쉽습니다.
아. 음. 저거는 강아지, 저거는 외도.
저, 저 바로 앞에가 외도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laughs> 대표님, 대표님 얼굴 자꾸 나왔다 들어갔다 합니다.
<laughs> 네.
<laughs> 예. 지금 요 앞에 바로 앞에 보이는 섬이 윤돌섬이고, 그, 예,
윤돌섬?
윤돌섬.
윤돌, 윤돌, 예,
네.
윤.
빛나는 돌. <laughs> 예, 그리고 그 위에, 그 위에 있는 거는 만으로 나온 거고, 그 뒤쪽에 있는 게 내도고, 그 바깥쪽에 있는 게 외도입니다.
아.
거제 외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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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도 그 구조라 해수욕장 옆에 보면 에도네설이라고 커피숍이 에도 사장님 딸이 하는 게 엄청 큰 게 있습니다.
아, 어. 아. 아.
어.
맞아요.
그게 평당에 한 뭐 이번에 얼마 달라 했죠?
그럼 구조라 저기랑 연결된다가 내도라는 말이에요. 내도?
아니요.
연결된 저 섬 말고.
아니요, 아니요. 요거, 요 앞에 보이는 건 섬이 아니고, 거기에서, 이거는 섬이 아니에요.
그래, 이 앞에 이거. 아니에요?
구조, 구조,
넘해, 넘해, 넘해.
그렇지. 넘어.
넘해.
구조, 예, 그 넘어 있는 게 내도고, 그
넘해가 내도.
아.
바깥에 저기 크, 예,
아, 저쪽에 있는 거.
왼쪽에, 오른쪽에 있는
그게
아,
게 외도.
외도예요. 안쪽에 있다고 내도, 바깥쪽에 있다고 외도.
아. 아.
근데 자연형을 보려면 내도로 가는 게 보기 좋습니다.
네.
아.
자연형을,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자연적입니다.
예.
그래, 외도는 저도 싫더라.
외도는
너무 좋습니다. 예.
네네.
오면서도 말했는데 장사도가 좋더라고요.
네, 장사도 괜찮습니다.
장사도는 남부 쪽으로 이제 그쪽으로.
어, 어, 음. 섬은 장사도가 좋더라고요.
근데 부산하고 또
여는 지금 다 개발 계획에 다 묶인 곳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저 생산관리 지역이고, 지금 여기 보면은 지금도 건축 허가가 한 두세 개 지금 나가지고 건축하고 있거든요.
아니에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뭐 지금 시기적으로는 개발하기가 딱 적절한 시기에 접어든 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냥 그 어떤 주인 없는 그런 땅에서 이제 드디어 포텐이 한번 확 터지기 시작하는 땅이라 보면 됩니다.
아,
그 나름대로 위치도 좋고 접근성도 좋고 시도로가 산중앙에 한 육, 육 미터 도로 있는 게 겨우 거의 없거든요.
아, 그렇네.
거제에서.
아, 요게 지금 도로다 말이다, 시도로.
예, 요게 시도로입니다.
아,
그래서 개발하기도 용이하고 전망도 좋고 이래서 여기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곳입니다.
음. 그럼 지금 이쪽으로 저 펜션이나 전원주택들이 지금 하나 둘씩 들어서고 있다 이 말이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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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불과 여기서 한 일, 이 년 전만 해도 전망만 좋고 좀 황량한 느낌이었는데 이게 잠재력이 좋았죠.
음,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드디어 뭔가들이 이렇게 조성이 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저, 저쪽에 있는 저런 펜션 단지나 뭐 전원주택 단지처럼 비슷하게 된다고 보면 되겠네요.
음, 음,
저거는, 저거보다는 이제 여기가 조금 뒤쪽에 개발을 하니까 뭔가 좀 체계를 갖추고 좀 고급스러운 이런 쪽으로 할 가능성이 크고, 원래 이제 제가 이거 이 땅 쪽으로 처음 왔을 때는 생각이 원래는 그 <laughs> 처음 생각은 여기가 예를 들어서 뭐 남해 박은숙 씨 해가지고 연예인들 해가지고 막 그 뭐 이렇게 주변 땅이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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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독일마을.
부동산이 뜨고 이런 것처럼 여기도 워낙에 이제 재원 자체가 워낙에 탄탄하고 좋아서 누군가가 연예인이나 누구 한 사람 정도만 유명인 한 사람 정도 하면 이 일대가 상당히 그런 혜택을 같이 볼 만한 이런 지역이
예.
음, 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건 이건 일괄적으로 이- 그 개발을 같이 하는 게 아니고
예, 다 개별 토지로 자기
개별로 해가지고
개별적으로
주, 주인이 다 있습니다.
팔고.
다 그렇게 되어 있는 거네요.
예.
이건 얼마나 하는데요, 지금 이런 산안에는?
얼마나
음, 지금 요 최근까지는 좀 많이 쌌었어요.
어, 왜 관,
그 이제 이게 거제도 전체에서 요 정도 view를 갖추고 있으면서 도로 접하고 있는 데는 기본적으로 한 백만 원 선 정도는 생각을 해야 되고, 한데 이제 그동안에 여기가 나름대로의 어, 뭐 개발하는 과정이라든지 이런 데서 좀 막혔다가 다시 풀렸다가 하는 이런 나름의 뭐 이런 스토리들이 좀 있어서 드디어 지금은 이제 마음껏 이렇게 뭔가 할 수 있는 여건이, 도로도 말하자면 이게 기부채납한 겁니다.
아, 음,
이 시도로가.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게 모든 게 끝났고 지금은 이제 개발을 마음껏 할 수 있는데 기존에 있는 지주들이 이제 하다가 기다리다가 다 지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각개전투를 이제 다 팔아버리고 이제 이런 시점까지 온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뭔가를 하는 분들은 그때까지 모든 비바람을 다 앞에 있는 사람 다 막아주고 다 지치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중요한 건 이게 백만 원?
예.
그러니까 평당 얼마?
지금 여기에서 보면은 최근에 경매가가 저 앞에 보면 펜션 그 이게 말목 같은 거 파업해 놓은 거 저기 이정표 있는 거, 예, 그 대각선 올라가는 저쪽 지역이 백구십이 평 해가지고 평당가가 경매, 예, 그러니까 저 소나무 있는데 저쪽에, 예, 예, 예.
아, 저 앞에, 네네. 요, 오른쪽 위에. 음. 아, 저쪽으로, 네네.
그쪽으로 해가지고 한 개 한 백구십이 평이 이억 칠천 얼마가 해서 평, 어, 했던 평당가가, 아니, 아니, 일억 칠천 얼마가 해서 평당가가 한 구십 얼마,
팔십, 구십.
어, 경매에, 예.
구십 얼마 정도. 예, 요런 정도 했는데, 실제 이제 거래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최근에도 여기도 이제, 이제 쉽게 해서 아까 뭐 포텐이 터졌다는 것처럼 갑작스럽게 뭔가 이렇게 짓고 고급 별장이라든지 이렇게 들어오면서 같이 이렇게 덩달아서 조금씩 오르고 있는 지역이라고 보면 됩니다.
음.
예, 건축허가 내는 데는 전혀 지장은 전혀 없다는 거죠.
시에다 직접 해보시면 번지 해가지고 해보시면은 건축허가 가능하다고 바로 정확하게 답변 줍니다.
매물은 많이 갖고 있어요.
매물이.